10편, 107편, 제5분. 여와께 감사하라. 그는 선하심에 고인자심이 그 영원하미로다. 여와의 송량을 받은 자들은 이같이 말할지어다. 여와께서 대적의 손에서 그들을 송량하사 동서남북 각 지방에서부터 모으셨다. 도 그들이 광야 사막길에서 방황하며 거주할 성업을 찾지 못하고, 줄이고 목이 말라 그들의 영혼이 그들 안에서 피곤하였다. 도 이에 그들이 근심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그들을 고통에서 건지시고 또 다른 길로 인도하사 거주할 성업에 이르게 하셨도다.여호와의 인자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성할지로다.그가 사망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죽인 영혼에게 좋은 것으로 채워 주시미로다.사람이 허강과 사망의 그늘에 앉으며 곤고와 쇠사슬에 매임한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며 지존자의 뜻을 멸시함이라. 그러므로 그가 고통을 주어 그들의 마음을 겸손하게 하셨으니 그들이 엎드려서도 돕는 자가 없었도다. 이에 그들이 그 환난 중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들의 고통에서 구원하시되 흑암과 사망의 그늘에서 인도하여 내시고 그들의 얽어맨 줄을 끊으셨도다. 여호와의 인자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그가 논문을 깨뜨리시며 쇠빗장을 꺾으셨음이로다 미련한 자들은 그들의 그들의 죄악의 길을 따르고 그들의 악을 범하기 때문에 고난을 받아 그들은 그들의 모든 음식물을 싫어하게 되어 사망의 문에 이르렀도다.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구원하시되 그가 그의 말씀을 보내어 그들을 고치시고 위험한 지경에서 건지시는도다.여호와의 인자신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감사제를 드리며 노래하여 그가 행하신 일을 선포할지로다. 애들은 바다에 띄우며 큰물에서 일을 하는 자는 여호와께서 행하신 일들과 그의 기이한 일들을 깊은 바다에서 보나니 여호와께서 명령하신 자 광풍이 일어나 바닷물결을 일으키는도다. 그들이 하늘로 솟고 쳤다가 깊은 곳으로 내려가나니 그 위험 때문에 그들의 영혼이 녹는도다. 그들이 이리저리 구름에 취한 자 같이 비틀거리니 그들의 모든 지각이 혼돈 속에 빠지는도다. 이에 그들이 그들의 고통 때문에 여호와께 부르짖음에 그가 그들의 고통에서 그들을 인도하여 내시. 광풍을 고요하게 하사 물결도 잔잔하게 하시는도다. 그들이 평온함으로 말미암아 기뻐하는 중에 여호와께서 그들이 바라는 항구로 인도하시는도다. 여호와의 인자심과 인생에게 행하신 기적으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할지로다. 백성의 모임에서 그를 높이며 장로들의 자리에서 그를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는 강이 변하여 강야가 되게 하시며 셈이 변하여 마른 땅이 되게 하시며 그 주민의 악으로 말미암아 억토가 변하여 염전이 되게 하시며 또 강야가 변하여 못이 되게 하시며, 마른 땅이 변하여 샘물이 되게 하시고, 줄인 자들로 거기에 살게 하사 그들이 거주할 성읍을 준비하게 하시고, 밭에 파종하며 포도원을 재배하여 풍성한 소출을 구두게 하시며, 또 보고 주사 그들이 크게 번성하게 하시고, 그의 가축이 감소하지 아니하게 하실지라도, 다시 압박과 재난과 우환을 통하여 그들의 술을 줄이시며 낮추시는 도다. 여호와께서 고관자들, 여호와께서 고관들에게는 능력을 쏟아부으 시고, 길 없는 황야에서 유리하게 하시나. 궁핍한 자는 그의 고통으로부터 건져 주시고, 그의 가족을 양 떼같이 지켜 주시느니. 정직한 자는 보고 기뻐하며, 모든 사악한 자는 자기 입을 봉하리로다. 지혜 있는 자들은 이러한 일들을 지켜보고, 여호와의 인자심을 깨달으리로다. 108. 다윗의 찬송시. 하나님여내 마음을 정하여서 언니 내가 노래하며 나의 마음을 다하여 찬양하리로다. 비파야 수고많게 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요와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고 모 나라 중에서 주찬양하리니 주의 인자성이 하늘로보다 높으시며 주의 진실은 공창에까지 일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땅에서 높임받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들은 건지시기와여 우리에게 응답하사. 오른손으로 구원하소서 하나님이 그 성소에서 말씀하시되 내가 기뻐하리라. 내가 세계말 나누며 숲꽃 골짜기를 청량하리라. 길라시 내가시 어머나세도 내 내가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두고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내 목욕통이라 에돔에게는내 신발을 벗어 던져지며 블레셋 위에서 내가 외치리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경관성업으로 인도해드리며 누가 나를 애돔으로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의 군대들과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들을 밟으실 자이시이로다 내가 찬양하는 하나님이여 잠잠하지 마옵소서. 그들이 악하니까 거짓된 입을 열어 나를 치며 속이는 혀로 내게 말하며 또 미워하는 말로 나를 두르고 까닭 없이 나를 공격하였음니다. 이 나는 사랑하나 그들은 도리어 나를 대적하니 나는 기도할 뿐이라. 그들이 악으로 나의 선을 갚으며 미워함으로 나의 사랑을 갚았으니 악인이 그를 다스리게 하시며 사탄이 그의 오른쪽에 서게 하소서. 그가 심판을 받을 때에 죄인이 되어 나오게 하시며 그의 기도가 죄로 변하 하시 그의 연수를 짧게 하시며 그의 직분을 타인이 빼앗게 하시며 그의 자녀는 고아가 되고 그의 아내는 과부가 되며 그의 자녀들은 유리하며 구걸하고 그들의 황폐한 집을 떠나 빌어 먹게 하소서 고리 대금 하는 자가 그의 소유를 다 빼앗게 하시며 그가 수고한 것을 낳은 사람이 탈취하게 하시며 그에게 이내를 베풀 자가 얻게 하시며 그의 고아에게 은혜를 베풀자도 없게 하시며 그의 자손이 끊어지고 하시며. 우대에 그들의 이름이 지어지게 하소서 여호와는 그의 조상들의 제약을 기억하시며 그의 어머니의 죄를 지어버리지 마시고 그 제약을 항상 여호와 빚게 하사 그들의 기억을 땅에서 끊어서서 그가 인자를 베풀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가난하고 궁핍한 자와 마음이 상한 자를 핍박하여 주기를 하였기 때문이니다 그가 저주하기를 좋아하더니 그것이 자기에게 임하고 축복하기를 기뻐하지 아니하더니 그기이름 멀리 떠났으며 또 저주하기를 온 입다 하더니 저주가 물같이 그의 몸속으로 들어가며 기름같이 그의 뼛속으로 들어갔 나이다 저주가 그에게는 입는 옷 같고 항상 띠는 띠와 같게 하소서 이는 나의 대적들이고 내 영혼을 대적하여 악담하는 자들이 여호와께 받는 봉인이다 그러나 주여와여 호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를 선대하소서 주의 인자심이 선하시오니 나를 건지소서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여 나의 중심이 상함이니다 나는 석양 그림자같이 지나가고 또 메뚜기같이 불려가오며 검식함으로내 무릎이 흔들리고 내 육체는 수척하오며 나는 또 그들의 비방거리라 그들이 나를 보며 머리를 흔든나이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나를 도우시며 주의 인자심을 따라 나를 구원하소서. 이것이 주의 손이 하심 일인 줄을 그들이 알게 하소서. 주 여호와께서 이를 행하셨나이다. 그들은 내게 저주하여도 주는 내게 복을 주소서. 그들은 일어날 때에 수치를 당할지라도 주의 종은 즐거워하리다. 나의 대적들이 욕을 옷 입듯하게 하시며 자기 수 그를 그도 같이 있게 하소서. 내가 입으로 여호와게감사며 많은 사람 중에서 찬송하리니 그가 궁핍한 자요 오른쪽에 서사 그의 영혼을 심판하려 하는 자들에게서 구원하 것이로다. 백이타윗세시 여호와께서 내 죄에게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원수들로 네 발판이 되게 하기까지 너는 내오른현에 앉아 있으라 하셨도다 여호와께서 시원해서부터 지의건넘의 귤을 내어내시리니. 저는 원수들 중에서 다스리소서 주의 건넘의 날에 뒤의 백성이 그룩한 옷을 입고 슬그히 환신하니. 새해 기살 같은 주의 청년들이 속게 노는다다. 여호와는 행세하고 연하지 아니하시리라 이러시기를 너는 일기 세대가

할렐루야! 내가 정직한 자들의 모인 거회중 가운데서 전심으로 여호께 감사하리로다. 여호께서 행하시는 일들이 크시오니, 이를 즐거워하는 자들이 다 기리는 도다. 그의 행하시는 일이 종교하고 의미하여 그의 의가 영원히 서 있도다. 그의 기적을 사람이 기억하게 하셨으니, 여호와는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도다. 여호께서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에게 양식을 주시며 그의 은약을 영원히 기억하시리로다. 그가 그들에게 문나라의 기업을 주사 그가 행하시는 일의 능력을 그. 들에게 알리셨도다. 그의 손이 하는 일은 진실과 정의이며 그의 법도는 다 확실하니 영원토록 하신바 진실과 정의로 행하신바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백성을 성령하시며 그의 언약을 영원히 세우셨으니 그의 이름이 거룩하고 지존하시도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1 1 2장 할렐루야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계명을 크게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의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한 자들의 후손에게 복이 있으리로다. 부와 재물이 그의 집에 있으며 그의 공의가 영구히서 있으리로다. 정직한 자들에게는 흑암 중에 빛이 일어나나니 그는 자비롭고 긍휼이 많으며 의로운 이로다. 언혜를 베풀어 은혜를 베풀며 구워 주는 자는 잘되나니그 일을 정의로 행하리로다.그는 영원히 흔들리지 아니하며 의인은 영원히 기억되리로다.그는 흉한 소문을 두려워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의뢰하고 그의 마음을 굳게 청하였도다.그의 마음이 경과여 두려워하지 아니할 것이라. 그의 대적들이 받는 봉을 마침내 보리로다.그가 재물을흩도 빈궁한 자들에게 주었으니 그의 의가 영구히 있고 그의 뿌리 영광 중에 들리리로다.악인은 이를 보고 한탄하여 이를 갈면서 소멸되리니 악인들의 욕망은 사라지리로다.아멘+ 아멘. 아멘.